십니까? 민재입니다. 오늘 브롤스타즈 해볼 건데 하다가 이게 정지가 돼서 지금 바로 하고 있는데 탱이마미님!
네, 우리 지고 있어요.
네.
완전히. 세상에. 맵 바꾸죠?
시작! <laughs> 근데 쟤한테 좀 말해주죠. 탱이마미님 말해주세요. 저 영상 찍는다고 빨리 말해주세요.
아니야, 알면 안 돼.
아니, 왜?
아, 태야. 싫어할 수도 있어, 빨리. 그런 거 한번 얘기하면 안 돼. 응.
그래서 해볼 건데요.
준비 완료합시다.
근데 빨리 갑시다. 왜 안 가요? 왜 안 가요? 추방합니다. 저 없는 좀
갑시다.
다 제가 있는 거네요, 탱마미님.
준비 완료했습니다.
탱마미님.
네.
근데 <laughs> 이길까요? 빨리 가죠. 하고 칙 한 번만 써주면 돼요. 우와, 안 돼요. 그것도 죽어. 그냥 탱이마미님이 언제 칼 뽑은 거 기억나셔요? 근데 탱이마미님이 그냥 누르면 되는 자동 조종을 알려주셔서 그냥 누르기만 하면은 발사가 돼요. 제일 가까운 상대한테. 그래서 탱이마미님인데 탱이마미님 소리가 크죠? 아, 저 소리 아닙니다. 저 소리 조금밖에 없어요. 진짜예요. 저희 집에 하이스트가 더 좋지 않아요? 빵빵. 살려. 탱이마미님 먹으세요. 먹고 방
Where will I put my 저 사람들은 밖에서 엄청 공격을 하고 있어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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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가까이 오지 않고.
그냥 제가 발리할까요?
우선 가까이 오질 않으니까 싸울 수가 없죠.
네, 한번 잡았어요, 제가.
잘했어요.
이거 저 죽었어요. 포탑도 죽었고요. 부록 있죠? 걔 9개거든요. 빨리 가서 부록을 잡아야 돼요. 게임 죄송한데. 죄송합니다.
We can do this!
아? 브록 잡아, 브록 잡아, 브록 잡아. 빨리.
포탑으로 몰고 오세요, 탱이마미님! 멈춰. 말고 누구 잡아야 되지?
이 맵은 근거리 멀게 공격하는 brawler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가까이 싸우는 건 전혀 효과가 없어요. 우리 다 먼 걸로 바꿉시다.
네. 콜트는 이미 먼 거리 아니에요?
자, 일단 brawler를 바꾸겠습니다. 저는 브록으로 하겠어요.
쟤도 바꾸네요. 저는,
빨리 했네요. 힐러 한 명 가죠.
힐러?
Let's get this party started.
<laughs> 동시에 말해요. 소리 좀 크게 할게요. 빨리 가죠. 이게 힐러가 이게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. 아까랑 똑같아요, 조합. 다 봤어요? 아까 죽을 것 같았는데 힐 때문에 산 거. 코코는 모여있을 때 공격하는 게 좋아요. 그냥 모여있을 때 딱 공격하면 엄청 세요.
Let's get this party started.
오, 잠시만. 아. 했어요. 봤죠? 밑에 비행기. 빨리 빨리 잡죠.
작전이 먹히고 있나요?
네, 지금 엄청 막히고 있어요. 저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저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어요, 근데. 저 이제 한 번 죽었어요? 진짜요? 신기하죠?
자, 한 개만 더 먹어주세요.
제가 잡아볼게요.
한 개만 더 먹으면 됩니다. 9개를 먹었어요.
제가 하나 먹었어요. 제발요, 탱이 마미님!
자, 여기.
저 빼고 다 살아요.
힐러 고마워요.
저 힐했어요, 제가. 아, 그거 저희 팀원인 줄 알고. 괜찮아요? 저 팀원인 줄 알았어요, 탱마미님.
이게 왜 뭔
도망오세요.
힐 많이 했죠?
2, 1.
이미 늦었어요.
예. 민재 스타플레이어.
예!
힐을 너무 잘해줬어요.
근데 연속 8이에요. 톡은 주면 좋겠다.
한 번 더 갈까요?
네? 저 그만하면 안 돼요? 저 그만하면 안 돼요?
그래요? 여기까지 하죠.
네, 저 갈게요.